오린다 존소 6장 너희 중에 누가 다른 이와 더불어 다툼이 있는데 구태여 불의한 자들 어, 앞에서 고발하고 성도 앞에서 하지 아니하느냐 성도가 세상을 판단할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너희도 세상도 너희에게 판단을 받겠거든 지극히 작은 일 판단하기를 감당하지 못하겠느냐 우리가 천사를 판단할 것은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laughs> 그러하거든 하물며 세상에 대하 그런 중 너희가 세상 사건이 있을 때에 교회에서 경이여김을 받는 자들을 세우느냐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려하여 이 말을 하노니 너희 가운데 그 형제 간의 일을 판단할 만한 지혜가 있는 자가 이같이 하나도 없느냐 형제가 형제와 더불어 고발할 뿐더러 믿지 아니하는 자들 앞에서 하느냐 너희가 피차고발함으로 너희 가운데 이미 뚜렷한 허물이 있나니 차라리 불의를 당하는 것이 낫지 아니하냐? 차라리 속는 것이 낫지 아니하냐? 어... 너희는 불의를 행하고 속이는구나. 그는 너의 형제로다. 불의한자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줄을 알지 못하느냐? 미혹을 받지 말라. 음행하는 자나 우상 숭배하는 자나. 가늠하는 자나 탐색하는 자나 남색하는 자나 도적이나 탐욕을 부리는 자나 술취하는 자나 모욕하는 자나 속여 빼앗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리라. 너희 중에 이와 같은 자들이 있더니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우리 하나님의 성령 안에서 시슴과 거룩함과 의롭다 하심을 받았느니라. 음. 모든 것이 내게 가하나 다 유익한 것이 아니오. 모든 것이 내게 가하나 내가 무엇이든지 엉망이지 아니하리라. 음식은 배를 위하여 있고 배는 음식을 위하여 있으나 하나님은 이것저것을 다 폐하시리라. 몸은 음란을 위하여 있지 않고 오직 주를 위하여 있으며 주는 몸을 위하여 계시느니라. 하나님이 주를 다시 살리셨고 또한 그의 권능으로 우리를 다시 살리시리라. 너의 몸이 그리스도의 지체인 줄 알지 못하느냐. 내가 그리스도의 지체를 가지고 창류, 창류의 지체를 만들겠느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laughs> 창류와 합하는 자는 그와 한 몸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이럴 되 둘이 한 육체가 된다 하셨으니 주와 합하는 자는 한 영인이라. 음행을 피하라. 사람이 범하는 죄마다 몸 밖에 있거니와 음행하는 자는 자기 몸의 죄를 범하느니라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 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구린도전서 7장 너고가쓴 문제에 대하여 말가면남자가 여자를 가까이아가함이 좋으냐 음행을 피하기 위하여 남자을다 자기 을아고우고 여자마다 을기남편을 남편은 그 아내에 대한 의무를 다하고 아내도 그 남편에게 그렇게 할지라 아내는 자기 몸을 주장하지 못하고 오직 그남편이함면 남편들과 같이 자기 몸을 주장하지 못하고 오직 그 아내가 하나니 서로 분방하지 말라 다만 기도할 틈을 얻기 위하여 합의 합의상 얼마 동안은 하되 다시 하라 이는 너희가 절제 못함으로 말미암아 사탄이 너희를 시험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내가 이 말을 허락 이 말을 하면 허락이오 명령은 아니라 나는 모든 사람이 나와 같기로 원하노라. 그러나 각각 하나님께 받은 자기 은사가 있으니, 이 사람은 이러하고 저 사람은 저러하니라. 내가 결혼하지 아니한 자들과 갑오들기 이루노니, 나와 같이 그냥 지내는 것이 좋으니라. 만일 절세, 절제할 수 없거든. 결혼하라. 정확이 불같은 것보다 결혼하는 것이 나으리라. 결혼한 자들에게 내가 명하노니, 명한 는자는 내가 아니여 주시라. 여자는 남편에게서 갈라서지 말고 만일 갈라졌으면 그대로 지내든지 다시 그 남편과 화합하든지 하라. 남편도 아내를 버리지 말라. 그 나머지 사람에게 내가 말하는 이는 주의 명령이 아니라 만일 어떤 형제에게 믿지 아니하는 아내가 있어 남편과 함께 살기를 좋아하거든 그를 버리지 말며 어떤 여자에게 믿지 아니하는 남편이 있어 아내와 함께 살기를 좋아하거든 그 남편을 버리지 말라 믿지 아니하는 남편이 아내로 말미암아 거룩하게 되고, 아, 믿지 아니하는 믿지 아니하는 아내가 남편으로 말미암아 거룩하게 되나니 그렇지 아니하면 너희 자녀도 깨끗하지 못하니라 그러나 이제 거룩하리라 혹 믿는 믿지 아니하는 자가 갈리거든 갈리게 하라 형제나 자매나 이런 일이 구해 될 것이 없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은 화평 중에서 너희를 부르셨느니라. 아내 된 자여, 내가 남편을 구원할 수 있는지 어찌 알수 있으며 남편 된 자여, 내가 내 아내를 구원할 수 있는지 어찌 알수 있으리요. 오직 주께서 각 사람에게 나눠 주신 대로 하나님이 각 사람을 부르신 그대로 행하라. 내가 모든 교회에서 이와 같이 명하노라. 할례자로서 부르심을 받은 자가 있느냐? 무할례자가 되지 말며 무할례자로 부르심을 받은 자가 있느냐? 할례를 받지 말라. 할례 받는 것도 아무것도 아니요. 할례 받자 아니하는 것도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하나님의 계명을 지킬 따름이니라. 각 사람은 부르심을 받은 그 부르심 그대로 지내라. 내가 종으로 있을 때 부르심을 받았으나 염려하지 말라. 그러나 내가 자유롭게 될수 있거든 그것을 이용하라. 주 안에서 부르심을 받은 자는 종이라도 주께 속한 자유인이요. 또 그와 같이 자인으로 있을 때 부르심을 받은 자는 그리스도의 종인이라. 너희는 값으로 사신 것이니 사람들의 종이 되지 말라. 형제들아 너희는 각각 부르심을 받은 그대로 하나님과 함께 거하라천녀에 대하여는 내가 죽게 받은 계명이 없을 때 주의 자비하심을 받아서 충성스러운 자가 된 내가 의견을 말하느니 내 생각에는 이것이 좋으니 곧 임박한 한난으로 말미암아 사람이 그냥 지내는 것이 좋으니라. 내가 아내에게 매어 매었느냐 노이기를 구하지 말며 아내에게서 노였느냐 아내를 구하지 말라. 그러나 장가가도 죄 짓는 것이 아니요 처녀가 시집가도 죄 짓는 것이 아니로되 이런 이들은 욕심의 고난이 있으리니 나는 너희를 아끼노라. 형제들아 내가 이 말을 하노니 그 때가 단축하여진고로. 이후부터 안에 있는 자들은 없는 자같이 하며 음, 우는 자들은 울지 않는 자같이 하며 기쁜 자들은 기쁘지 아니하, 않는 자같이 하며 매매하는 자들은 없는 자같이 하며 세상 물건을 쓰는 자들은 다 쓰지 못하는 자같이 하라 이 세상 외형은 지나가미라 음, 너희가 염려 없기를 원하노라. 장가가지 아, 않는 자는 주의를 염려하여, 어찌 주를 기쁘실까, 기쁘시게 할까 하 장가간 자는 세상 일을 염려하여 어찌 아내를 기, 기쁘게 할까 하여 마음이 갈라지면 시집가지 않은 자와 전여는 주의를 염려하여. 몸과 영을 다 거룩하게 하려하되 시집간자는 세상일을 염려하여 어찌하여 남편을 기쁘게 할까느니라 내가 이것을 말하면 너의 유익을 위하며 너에게 올무를 놓으려, 놓으려 함이 아니니 오직 너희로 하여금 이치 합당하게 하여 흐트러짐이 없이 주를 섬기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만일 누가 자기의 약혼녀에 대한 행동이 합당하지 못한 줄 생각될 때에 그 약혼녀의 흥기도 지나고 그같이 할 필요가 있거든 원하는 대로 하라. 그러나 죄 짓는 것이 아니니 그들로 결혼하게 하라. 그러나 그가 마음을 정하고 또 부득이한 일도 없고 자기 뜻대로 할 권리가 있어서 그 약혼녀를 그대로 두기로 하여도 잘하는 것이라. 그러므로 결혼하는 도 잘하거니와 결혼하지 않는 자는 더 잘하는 것이니라. 아내는 그 남편이 살아 있는 동안에 매어 있다가 남편이 죽으면 자유로워 자기 뜻대로 시집갈 것이나 주안에서만 할 것이니라. 그러나 내 뜻에는 그냥 지내는 것이 더 복이. 나도 또한 하나님의 영을 받은 줄로 생각하노라. 아멘